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투자 트레이더 H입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양 너무나 큰 걱정이 많았습니다. 자, 대표가 구속된다, 거래 정지된다, 상장 폐지된다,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습니까? 자, 제가 방금 전까지 여의도 모 증권사 회의실에서 금양 관련 거래 재개 내부 움직임을 직접 듣고 바로 뛰쳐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의도는요, 완전히 술렁이고 있습니다. 금양이 드디어 풀린다. 엔비디아, 모건스탠리, 포스코, 사우디까지 움직였다. 자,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 엔비디아에 관한 소식 오늘 내용 집중적으로 다뤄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금양 거래 가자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국민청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 정지가 되고 이제 상장 폐지까지 만약에 이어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은요, 정말 휴지 조각이 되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 쓸모가 없어지겠죠. 이런 최악의 상황은 막아야 합니다. 제가 현재 10,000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현재 모아 있는 인원 9,800명까지 모집을 했습니다. 자, 국민청원 10,000명을 모집하게 되면요, 정식적으로 국민청원을 신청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거래 재개되는데 아무래도 큰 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힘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청원에 참여하는 방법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이렇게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리고요. 자, 거기에서 국민청원 진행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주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나 금양이 폭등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 거래 재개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양 화이팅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좋고요. 댓글을 달아주셔야지 이 영상이 멀리 멀리 퍼지고요. 여러분들 댓글 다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들이 모여서 이 영상이 멀리 퍼진다라고 하면 더 많은 금양 주주 여러분들이 국민청원을 신청하게 될 수 있겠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가는 만큼 거래 재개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꼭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통해서 제가 내용 완전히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기업 보고서는 오늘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시크릿 기업 보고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금양이 왜 거래 정지까지 갔느냐 이 부분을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금양은 원래 2차 전지의 시장의 숨은 강자였습니다. 뭐 양극재라든지 4680 배터리 신소재 기술로 미래를 준비하던 기업이 바로 금양이라는 기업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터진 감사 의견 거절, 이게 바로 거래 정지의 시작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유동성 위기, 재무불투명, 상장 폐지 검토, 이 세 단어가 한 번에 떠올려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진짜 시작입니다. 여의도에서는 그때부터 이건 끝이 아니라 리셋의 시작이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금양은 죽은 게 아니라요, 조용히 치밀하게 부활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들고 온 단독 소식은요, 지금 금양을 살리기 위한 초대형 글로벌 자금이 이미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주체는 어디예요? 사우디입니다. 사우디. 자, 사우디 측 펀드에서 8억 달러 규모의 2차 전지 투자를 논의했고 그 중심에 금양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우디 8억 달러. 자, 사우디 펀드 2차 전지 분야 금양 중심 투자로 논의되고 있다. 글로벌 에너지 자본이 움직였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자, 여의도에서는 단순 루머가 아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모건 스탠리. 지금 모건 스탠리가 금양 관련 지분 확보 및 인수합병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 또한 단순히 루머가 아니다라고 이야기가 돌고 있고요. 왜냐? 이 자금이 들어오면 금양은 더 이상 위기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2차 전지 패권 확보를 노릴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기업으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의 핵심 타깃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포스코 이야기예요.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4680 배터리용 양극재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금양과 공동 개발 혹은 인수합병 검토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포스코 입장에서는 기술 개발보다 금양을 사버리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거고요. 자, 이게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 금양에 대한 보증서 역할까지 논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금감원 입장에서도 포스코가 보증한다라고 하면 거래 재개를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포스코 입장에서는 직접 개발보다 금양 인수가 빠르다라는 거고요. 포스코는 4680 배터리 양극재 기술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금양을 인수함으로써 그 단계를 빠르게 좁힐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포스코가 열쇠를 쥐고 금양이 부활 버튼을 누르는 그림이 완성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진짜 놀라운 부분입니다. 엔비디아와 금양 사이에 AI 배터리 기술 협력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AI 서버, GPU, 데이터 센터를 돌리려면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는 기존 반도체 외에도 AI 배터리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금양의 기술이 맞물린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단순히 자동차 배터리가 아니라 AI 시대의 전력 심장을 만드는, 금양의 심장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엔비디아의 뇌와 금양의 심장이 만난다. 이 조합이 완성된다라고 하면 정말 상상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터 센터용 초고효율 배터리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부산시가 직접 나섰습니다. 류광재 부산시장이 2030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 2차전지 산업을 부산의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겠다고 발표하면서 향토기업 금양에 대한 특별지원 검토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그냥 행정적 발언이 아닙니다. 부산시민, 상공회의소, 지역 펀드까지 연대해서 금양 살리기 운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지역이 기업을 구하는 모델이에요. 즉 부산이 금양을 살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거 자체가 이미 주가의 심리에 불을 붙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촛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의도에서 들려온 핵심 소식 바로 이겁니다. 금감원 내부에서 금양 거래 재개를 검토 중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유동성 위기 해소, 투자금 확보, 포스코와의 협력 논의 중 주요 조건들이 갖춰지고 있고요. 자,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거래 재개 가능성이 충분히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유동성 해결과 투자 유치, 보증 3박자가 완성된다라고 하면 상한가 연속 3번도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의도 트레이더들이 지금 금양 거래 재개 시 주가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습니다. 재개 후 첫날 80% 상승, 2일차 120% 상승, 3일차 3배 이상의 급등을 예측하고 있고요. 그 뒤엔 조정이 오겠지만 만약 사우디, 포스코, 모건스탠리 중 하나라도 공식 투자 공시가 뜨면 5배에서 7배, 10배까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미친 시나리오가 아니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의도는 지금 그만큼 금양을 high risk high return의 끝판왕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국민청원을 통한 금양 구출 프로젝트 국민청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상장 폐지 반대 거래 촉구.
자, 지금 9,800명 이상 참여했고요. 10,000명 달성 시 정식 검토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청원이 아닙니다. 금양을 살리기 위한 국민적인 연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의 한 표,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이 기업을 살릴 수가 있다, 부활시킬 수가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많은 분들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시기 위해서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꼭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양이 왜 살아야 하겠습니까? 자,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2차전지 산업의 다양성, 경쟁력, 기술 자주성, 이걸 지키는 마지막 퍼즐이 뭐예요? 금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포스코, LG, 삼성, SK가 독점하고 있는 구조에서 금양은 독립형 기술 기업으로 존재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가 바로 금양이라는 거예요. 기술의 자주성과 산업의 다양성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 독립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금양이 무너지면요, 국내 2차전지 균형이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용 정리해 봅시다. 거래정지 끝. 이제 부활 시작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자, 사우디, 포스코, 모건 스탠리까지 움직였습니다. 여기 부산시까지 움직이고 있죠. 자, 금감원은 거래 검토 중이고 국민청원을 통해서 부활이 완성될 것입니다. 자, 이번 겨울 금양이 한국 증시 다시 불태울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고 준비하시면 분명히 금양이 거래 재개하는 날이 올 겁니다. 자, 금양 곧 폭발합니다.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거래재개 초읽기, 지금 바로 금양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이고요. 이 영상 보시는 금양 주주분들 댓글에 금양 화이팅이라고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 재개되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있죠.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굉장히 많은 종목들, 정말 도움될 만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거짓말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정확히 날짜 기재되어 있죠. 10월 15일 LG에너지솔루션 영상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때 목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50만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8거래일만, 아니 10거래일 만에 35%의 수익률, 그리고 50만원, 최고점 50만 3천원 찍어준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0거래일 만에 35%의 수익률 올릴 수 있었고요. 여러분들 1억 투자했다라고 하면 3,500만원의 수익을 단번에 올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회였습니다. 자, 이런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LNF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10월 17일 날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8거래일 만에 무려 57% 수익률이에요. 자, 여러분들 항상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못 정하시고 수익 받다가 다시 물리고 손절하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죠. 물려있는 종목 다른 종목으로 갈아탔더니 이 종목 오르고, 그리고 이 종목 이제 올라가가지고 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 종목 내려가고 또 물리고 또 갈아타고 이렇게 손실만 계속 보지 않겠습니까?
자, 57%의 수익률 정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단톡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톡방뿐만 아니라 영상에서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영상으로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기 때문에 단톡방에 꼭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예요. 10월 16일 날 추천드려서 무려 43%의 수익률 올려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10월 14일 날 추천드려서 자, 4거래일 5거래일 만에 27% 1억 투자하셨으면 여러분들 2,700만원 수익을 모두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금양 거래 재개까지 마음이 조금 불안하실 수 있죠. 자, 이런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 여러분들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접하시고 싶으시면요, 오늘 단톡방 꼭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업 보고서 여러분들 여기서 공개해드리지 못한 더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들 많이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고퀄리티 영상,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